하나, 둘. 다시 한번 더 찍어 볼게요. 자, 보세요. 안 떨어지잖아요. 그냥 이렇게 흠집만 나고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대로 붙어 있는 거거든요. 크랙도 안 가고요. 좋죠? 방수가드. 방수 진짜 좋아요. 자, 오늘은 이제 이렇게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나서 시간이 오래 지나면 뭐 정말 많이 깨지기도 하고 상태가 정말 안 좋은 그런 곳들이 있잖아요. 그런 곳들의 그 채움 작업을 하는 그런 방법을 잠깐 소개를 할 건데, 그 채우는 작업도 파워 방수 가드로 사용하시면 돼요. 파워 방수 가드를 가지고 보통 물하고 레미탈하고 혼합을 해서 쓰시잖아요. 거기다 추가로 이제 규사를 좀 넣어 가지고 시공을 하면 되는데, 그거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닥 상태가 상당히 안 좋잖아요. 이게 엄청, 이게 두께가 뭐 한 2, 3cm 되거든요. 이게 두꺼운 데가 한 뭐 3cm, 4cm 이런데 보면은, 이런데 보면 흙 같은 것도 많이 쌓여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고압 세척 작업을 좀 하셔 가지고 여기에다가 방수가드를 이제 전체를 예를 들어 시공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깊은 부위들, 이런 부위들은 한 번에 방수가드를 덮으려고 하지 마시고 먼저 한번 1차적으로 이 부분을 메꿈 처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 놓고 그 위에다가 전체적으로 방수가드 마감을 할 때는 보통 한 5mm 정도로 하시면 가장 무난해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깊은 곳을 채울 때는 좀 채우는 방법을 좀 다르게 쓰셔야 되는데, 그 채우는 방법은 상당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게 건조가 좀 빨리 와서 그 다음 작업을 좀 빠르게 작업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경우에는 초속경 몰탈하고 방수가드하고 물하고 그 다음에 규사를 적절히 혼합을 해서 채워주고 하시면 훨씬 좋죠. 빨리 마르거든요. 그렇게 하면 좋은데, 근데 이제 초속경 몰탈로 하면 좋긴 한데 양이 많을 경우에는 어떤 비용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레미탈을 가지고 채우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할 거예요. 한번 해보자고요. 따서, 자, 땄죠? 땄으면은, 자, 보세요. 여기서 제가 좀 체크를 해 드릴 게 있어요. 보시면 이게 한 말 가득 들어있지가 않죠. 보통 요게 한 요 라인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요 라인 정도요. 이렇게. 자, 요게 한 마리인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면 여기다 물을 섞잖아요. 물을 섞을 때 한 마리, 여기까지가 한 마리 되는 거예요. 여기 가득 한 마리 되는 게 아니고요. 한 말 반을 섞잖아요. 그렇잖아요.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런 통은 어느 정도 여유 있는 거 준비하셔야 돼요. 작은 거 하면은 이게 다 안 들어갈 수 있어요, 몰탈이. 자, 이렇게 넣고 물을 여기다 쏟을게요. 자, 자, 요 정도. 지금 거품이 좀 올라와서 그런데 요게 지금 요 정도 라인까지 돼 있거든요. 이제 거품 때문에 조금 많아 보이는데, 자, 요거를 한 말을, 자, 한 말 1대1이에요. 그쵸? 제가 말씀드렸죠. 요 라인까지 한 말. 그 다음에 이제 반말은 어디까지가 반말이냐면, 요 방패 있죠. 방패 방수란 글씨 있죠. 방수. 요 방수의 요 중간 정도 돼요. 요 정도 기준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만큼이 반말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쏟아 볼게요. 여기 쏟고요. 자, 딱 맞네요. 반말. 네, 딱 맞아요. 한 말 반이죠. 150%. 자, 다 넣지 말고 조금 남겨서 마저 바닥에 있는 거 잘 훑어서, 바닥에 있는 거 잘 훑어 가지고 마저 아주 알뜰하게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아요. 자, 한 말하고 반이죠. 방수가드 한 말에 물 한 말 반. 1대 1.5. 몰탈을 바로 넣는 게 아니에요. 몰탈을 바로 넣는 게 아니고 요거를 이제 혼합을 해야 돼요. 몰탈을 바로 넣게 되면 이게 제대로 안 섞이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걸 섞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뜯어서, 자, 몰탈. 시멘트가 아니에요. 레미탈이에요. 자, 하나 넣고 하나씩 넣으면서 믹서기를 돌려주면 더 좋을 수 있고요. 믹서기 용량이 세면 한 번에 넣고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마감으로 시공을 할 때 보통 한 5mm 정도 두께로 일반적으로 마무리 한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는 반포를 넣는 거예요. 두 포하고 반. 그러니까 100kg가 되죠. 근데 메꿈 처리할 때는 점도를 조금 되게 쓰는 게 좀 좋죠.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두껍게 묽은 상태에서 두껍게 해버리면 분리현상이 심하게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 했으니까 세 포를 그냥 넣어버리는 거예요. 믹서를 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혼합한 상태에서 뭘 하냐면 여기다가 규사를 넣으면 돼요. 규사를 한 포 정도 넣을 거예요. 다 따가지고 규사가 5호 4예요. 5호, 5호. 자, 이렇게 규사가 들어가면 이제 잡아주는 역할을 강하게 해요. 접착력을 더 강화시키고 상당히 크랙이 안 가게끔 해줘요. 자, 보자고요. 자, 점도가 살짝 시공하기 좋은 농도가 됐어요. 그래도 우리가 일반 미장하는 그런 농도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크랙이 심하게 벌어져 있거나 이제 그렇게 그런 경우에는 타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타고 들어가서 이제 충진이라고 그러죠. 충진이 충분히 돼서 그 안에서 꽉 차야 다시 크랙이 발생되는 그런 것들을 상당히 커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점도는 살짝 좀 묽어져야죠. 점도가 상당히 되는 우리가 일반 미장하는 그런 뻑뻑한 농도면 안에까지 깊게 타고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도를 맞춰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규사가 들어가면은 레미탈 자체에도 이제 규사가 들어있긴 하지만 규사를 추가로 더 집어넣음으로써 바닥에 물고 있을 수 있는 그런 밀도를 더 촘촘하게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접착력이 좋아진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크랙을 상당히 많이 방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해서 메꿈 용도로는 쓰시면 돼요. 자, 농도 보세요. 약간 살짝 우리가 일반 그 방수가드 한 말하고 물 1.5말하고 레미탈 2포 대반 100kg 썼을 때하고는 농도가 그거보다는 조금 살짝 돼요. 자, 요걸로 하시면 돼요. 규사를 꼭 넣어 주시는 게 당연히 좋고요. 특히 이제 주차장 바닥이나 그런 데는 규사를 꼭 쓰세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채울 건데, 여기 보시다시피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 이거 한 4cm 뭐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에다 이제 이거를 갖다가 충진을 시켜 버리는 거죠. 한번 볼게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쭉 붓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다가 쫙 그냥 부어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붓는 거죠. 자, 부어버리는 거예요 다. 그럼 이 틈새로 다 타고 들어갈 거라고요. 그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런 양고대 이런 걸로 문질러 주면 되죠. 이렇게 작업하기 아주 좋아요. 아주 이 정도면 이런 식으로 이걸로 문질러 놓으면 되죠. 이렇게 아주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잘 다듬어 놓고, 자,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이렇게 이제 해놓고, 만약 이후에 메꿈 처리가 끝났으니까 완전 건조된 다음에 샥 올리면 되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제 1시쯤에 이제 시공이 끝나고요. 지금 하루가 꼬박 안 됐어요. 지금 시간이 10시 정도 됐거든요. 다음날 10시 정도 됐는데, 자, 보시다시피 크랙도 하나도 생긴 데 없죠. 말랐어요. 다 말랐고, 새벽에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비도 한번 맞은 상태인데, 다 마른 상태에서 이렇게 비를 맞은 거는 뭐 쓸려 나가거나 이제 그런 게 없죠. 그런 게 없고 밟아도 멀쩡하잖아요. 여기는 상당히 두껍게 시공이 됐어요. 이 부분은 상당히 두껍게 이제 시공이 됐는데, 요런 부분들은 두께가 제가 대략 알기로 2cm인가 3cm 된다고 그때 말씀드렸었는데 5cm가 좀 넘어요. 사실 여기는 5cm가 넘는데 이렇게 두껍게 시공을 했는데 잘 됐죠. 문제없이. 그렇죠. 그 다음 요런 부분들도 다 어제 제가 시공을 하면서 영상으로 소개를 다 했고요. 자, 이렇게 다 크랙이 좀 심하게 갔던 데잖아요. 요런 데 표시 나잖아요. 요런 데 크랙 이제 심하게 있었던 데, 요런 데들. 그리고 또 요 부분도 요런 부분들. 그렇죠. 예, 잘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제 소개한 그런 방식대로 그렇게 잘 맞춰서 먼저 1차로 깊게 채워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그 부분들을 봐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셔야죠. 판단해서 먼저 한번 메꿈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이제 마를 거 아니에요. 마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전체적으로 이제 마감은 이제 한 5mm 정도로 해서 마감을 할 수가 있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